지난 창립 3주년 행사를 마치고 여러분들이 저에게 문자를 주셨어요. 한 장로님이 장문의 문자를 주셨어요. 목사님 3년여의 수고에 값진 일꾼들을 세우시고 건강한 교회로 일어서게 하시며 우리 교단의 중추적인 교회의 표상이 될 것 같습니다. 열린문교회의 살아있는 예배와 성도들의 살아있는 눈동자와 열정을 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열린문교회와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감동이었습니다. 은혜였습니다. 이 장로님은 살아있는 눈동자까지 보셨어요. <laughs> 또 참석은 못하고 화환 보내신 분은 목사님께서 사명 가지고 열린문교회를 가시고 훌륭한 성도님들과 함께 기도하시면서 교회를 세워가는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열린문교회가 부여 지역을 복음으로 변화시키는 능력 있는 교회로 성장해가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계신데 한 분만 더 소개하면, 이 목사님이 기도문을 썼어요. 두 줄로. 열린 문으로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게 하시고 <laughs> 열린 하늘문으로 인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어떠세요? 어쨌든 감동받으셨대요. 너무 은혜롭고 생동감 있었고, 그래서 이렇게 칭찬을 아끼지 않아 주시는데, 결국은 열린문 교회에 대한 어떤 앞으로의 기대가 된다는 거지요. 기대가 된다. 근데 저는 그런 입으로나 메시지를 저한테 주시는 걸 들으면서 보면서, 아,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구나, 그런 생각을 가졌어요. 하나님이 사람의 입을 통해서 일하시겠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하신 하나님이시니까 이후에도 그런 역사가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역사를 이루려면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은 믿음을 통해서 일하신다. 한번 해보시죠. 믿음을 통해서 일하신다. 17절을 한번 보시면 17절 시작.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으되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을 받은 자로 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시험 받을 때 믿음으로 했다고 해요. 창세기 22장이 배경되는 이 오늘 읽은 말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100세의 아들을 주셨어요. 도무지 불가능한 생명을 주신 거예요.
그런데 그 아이가 어느 정도 클 때 그 아이를 번제로 드리라, 이런 시험을 주세요. 상식적으로나 모든 상황적으로 이해가 안 되죠. 갈등도 생겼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주님 말씀하신 그대로 독자 그 아들을 데리고 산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묶어서 제물로 드린다고 칼을 듭니다. 그때 하나님이 강력하게 나서세요. 만류하세요. 그때 뭐라고 하셨습니까? 창세기 22장 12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하나님이 의중이 뭐예요? 이삭인가요? 제물인가요? 아브라함의 믿음을 오늘 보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믿음을 보시고 일하세요. 믿음을 보시고 기적을 행하여 치료하시고 역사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주님이 시험을 주시는데 때로는 감당 못할 시험을 주세요. 못할 것 같은 시험을 주세요. 자, 그런데 어떻게 아브라함은 이 시험을 이렇게 감당하면서 이제야 내가 네 믿음을 보았다. 아브라함도 우리처럼 의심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몇 번 인간적인 방법을 쓰기도 해요. 하나님의 약속이 있지만 순간적인 인간적인 계산 때문에 말씀에서 벗어난 적도 있어요. 그래서 넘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을 계속 연단하시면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세요. 할렐루야. 그렇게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으로, 오늘 본문처럼 이런 사람으로 변화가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할 때에 참 막막하지만 그냥 순종해요.
그랬더니 하나님은 가는 곳마다 좋은 장소를 미리 준비해 놓고 계셨어요. 조카 롯과 갈등이 생겨서 조카에게 네가 먼저 택하라, 내가 나중에 하겠다. 그렇게 믿음으로 양보를 하고 기다리니까 하나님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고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최초의 전쟁, 열세입니다. 상황으로 볼 때는 모든 면에 열세이지만 그는 또 믿음으로 전쟁에 참여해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모든 여건이 열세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승리를 준비해 놓고 계시는. 할렐루야. 특별히 이미 나이가 늙어서 이미 경수가 끊어진 자기 부인에게 하나님은 약속대로 생명을 잉태하게 하는 기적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하나님을 경험하다 보니 믿음 약했던 아브라함도 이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그런 믿음을 갖게 됩니다. 좋은 아버지시기에 자식을 위해서 좋은 걸 준비한다는 그런 신뢰가 아브라함에게 있기에 오늘 독자 이삭도 드릴 만큼 그런 믿음을 가졌게 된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그냥 사는 것 같지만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게 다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거예요. 매일 마시는 공기, 때를 따라 내리는 단비, 하늘에 비춰지는 태양빛, 계절이 바뀌어가면서 계절에 이 좋은 거를 누리게 하는 것, 하나님이 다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거지. 천지를 창조하실 때 모든 걸 다 만드시고 나서 마지막에 사람을 만드셨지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이 준비 다 해놓으시고 사람으로 하여금 누리게 하시는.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준비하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아브라함은 바로 그런 확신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준비하신다. 아버지 아브라함께 이삭이 모리아산으로 지금 올라갑니다. 올라가다가 이 이삭이 나이가 좀 들었으니까 뭔가 궁금해지기 시작해요. 아브라함 아버지에게, 아버지, 불과 나무는 있는데 번제에 쓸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 옆에서 제사 드리는 거를 봐왔던 이삭은 이런 질문이 당연한 거예요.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그때 아버지가 대답을 하기를 창세기 22장 8절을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서 친히 준비하신다. 지금 아들을 향해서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다 준비하셨어. 그만큼 아브라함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확신이 있었다는 거죠. 심지어는 오늘 읽은 19절에 뭐라고 고백하는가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릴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하나님께 자기가 제물로 드리지만 그를 다시 살리실 것을 그는 믿고 오늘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지. 우리도 한번 고백할까요? 하나님이 준비하신다. 옆에 분을 향해서 하나님이 준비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명령한 것은 반드시 주님이 준비해 놓고 계세요. 여러분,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하나님 말씀할 때 순종했더니 이미 준비해 놓고 계세요. 여기서 놓치지 말 것은 뭐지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도 준비하게 하신다는 거지요. 할렐루야. 세상의 아버지 중에서 지혜로운 아버지는 자기 유산이나 가업을 그냥 물려주지 않아요. 어떻게 합니까? 그 아이의 그릇을 봐요. 자기 자식의 그릇을 만들어요. 그래서 밑바닥부터 기게 합니다. 부자이고 모든 게 갖췄다고 그냥 덤떡 유산을 주지 않고 밑바닥부터 일하게 하고 땀 흘리게 하고 수고하게 하고 그 땀의 가치를 알 때까지는 그냥 주지 않아요. 그 과정이 없는 자식은, 이런 과정이 없는 자식은 얼마 못 가서 다 들어먹습니다. 감당 못합니다. 그런 말이 있지요. 고기를 잡아주지 말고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주라. 그냥 고기 주면은 그거 딱 받아먹고 끝난다는 거예요. 잡는 법을 가르쳐주라. 요즘 부모들은 그런다지요. 고기를 잡아줄 뿐만 아니라 고기 잡아주는 사람을 고용까지 해준다.
<laughs> 미련한 거지요. 이게 지혜로운 아버지는 자식한테 그렇게 하는 거예요. 훈련을 통해서, 연단을 통해서 그릇을 만들고 준다는 거죠. 하늘 아버지는 좋은 것을 다 준비하고 계시지만 할 일을 하게 하세요. 믿음으로 준비하게 하세요. 참 신앙의 그릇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가 그렇게 일하세요. 그게 아브라함에게는 독자를 번제로 드리라는 시험이었습니다. 여러분, 번제를 드리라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 결국 자기 자신을 다 하나님께 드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짐승을 잡아서 각을 뜨고 그거를 불에 얹어서 태워서 드리는 게 번제거든요. 결국 나 자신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라고 하는 게 번제 의미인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시는데 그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은 어떤 모습인가? 하나님은 믿음의 그릇을 준비할 때에 하나님이 준비한 것을 채워주세요. 부어주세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독자 테스트는 한 바가지 남은 마중물과 같은 거예요. 이거 없으면 이제 끝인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은 마지막이에요. 자기 전부예요. 이것을 쏟아 부을 때에 샘물이 솟아나게 하는 마중물처럼 아브라함에게는 이게 전부였던 거지요. 벳사다 빈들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걸 주라 시험을 하세요. 먹을 걸 줘라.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 이 많은 5,000명, 남자만 5,000명 넘는 이 사람들을 어떻게 먹입니까? 어디서 이 떡을 구할 수 있습니까? 안 됩니다. 다 집으로 돌려보내고 다음날 오게 하시지요. 전부 다 부정적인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 무리 중에 어린 소년 하나가 보리떡 5개하고 물고기 2마리를 예수님께 가져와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걸 보고 됐다 그러세요. 이제 사람들을 50명씩 100명씩 그 잔디밭에 다 앉게 해라. 그리고 주님은 그 어린 소년이 드린 걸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기도를 마치시고 그거를 제자들에게 이제는 갖다 나누어 주어라. 여러분, 남자만 장정만 5,000명이 먹고 남은 것을 주어 거두었더니 12강주 남았습니다. 어린 소년이 드린 이 아이가 먹을 것 하나 남은 거지요. 마중물과 같은 그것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예수님께 올려드렸더니 예수님은 하늘문을 여시고 그 많은 무리들을 배부르게 먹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리려고 지금 제단을 쌓는 그 제단이란 말이 두미아테리온이라고 하는 히브리어인데 이 뜻이 향기라는 뜻이 있어요. 결국 아브라함이 지금 독자 이삭을 드리는 그 믿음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향기로운 제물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걸 받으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마음껏 축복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인신제사를 원하는 분이 아니시죠. 율법에 철저하게 금하신 겁니다. 결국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원하신 게 아니라 이 아브라함의 믿음, 하나님을 향한 아브라함의 사랑, 지금 그걸 보시는 거죠. 할렐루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죄 가운데서 부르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인생길을 동행해 주십니다. 때로는 손잡아 주시고 건져 주시는 그런 하나님, 그리고 결국은 하늘나라를 우리에게 상속해 주시는 그런 은혜를 주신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전부를 다해서 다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를 요구하실 때에 하나님이 뭐가 부족해서 원하시는 걸까요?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뭔가 아쉬운 게 있으신가요? 그렇지 않지요? 은혜를 아는 사람인지 진짜 믿음인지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기를 원하는 걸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기쁘게 여기셨으면 내가 비로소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알겠다라고 하시면서 뭘 준비해 놓으셨지요? 숫양을 준비해 놓으셨어요. 아브라함이 말한 대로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한 말씀대로 숫양을 준비해 놓으셨어요. 여러분, 이 숫양이 뭘 의미합니까?
희생이거든요. 죄인을 위해서 희생당할 제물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럼 뭐예요? 이걸 준비해 놓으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위해서 자기 전부를 희생하실, 자기 전부를 다해서 희생하실 아버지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셔서, 할렐루야, 하나님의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심으로 하나님이 자기 전부를 주시는 약속을 이루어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비한 최고의 선물이 뭡니까? 그게 예수 그리스도세요. 할렐루야. 예수님을 우리에게 준비하시지 않았으면 저와 여러분의 영혼, 저와 여러분의 삶에 무슨 희망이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준비하셨어요. 그 예수 안에 생명이 있어요. 예수 안에 천국이 있어요. 예수 안에 하늘과 땅의 모든 복이 예수님 안에 있어요. 그걸 누구에게 예고했습니까? 아브라함에게 예고한 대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아들 예수를 주셨어요. 계속 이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이 뭐냐? 창세기 22장 15절에서 18절인데 제가 15, 16을 읽고 여러분이 17, 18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이걸 주시려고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 내가 네게 복을 주고 내 자손이 모든 민족에게 복을 얻게 하는 통로가 될 것이다. 이 큰 복을 준비해 놓으시고 믿음을 테스트하셨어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이미 준비하셨다. 믿습니까? 우리 교회를 향해서 미리 준비하신 게 있어요. 할렐루야.
이번 창립 3주년 임직식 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이었어요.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게 할 거다. 너로 말미암아 복이 흘러가게 할 것이다. 이거를 우리 교회에게 하나님이 주신 명령이면서 약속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마중물이라고 하는 용어를 계속 사용하는 겁니다. 이번 임직자들이 하나님 앞에 드려진 예물 통계를 내보니까 두 분이 샘을 팠는데 헌신하시고, 또 임직자가 아닌 권사님 한 분이 또 샘을 파게 해서 세 곳에 샘을 파게 되고, 나머지 임직자들의 모든 걸 보니까 교회 하나를 지을 수 있게 됐어요. 할렐루야. 당회에서 이걸 이제 결정하고 제가 아프리카 유미연 선교사님한테 전화를 했어요. 우리 이번 행사를 통해서 이런 이런 결과로 이제 헌신하게 됐다. 그랬더니 유 선교사님 하시는 말씀이, 그렇지 않아도 박훈사, 저는 처음에는 박권사 이러는 줄 알았어요. 동네 이름이 박훈사예요. 박훈사. 그 동네에 어떤 전도자가, 신학교 출신 전도자들이 가서 열심히 전도했더니 100명이 모이더래요. 예배당이 없어서 큰 나무 그늘에서 거기서 예배를 드리고 있어서 그 성도들이 우리도 예배당 하나 줬으면 좋겠다고 막 좀 기도하고 있었던 그런 때인데 너무나 지금 잘 됐다고 그렇게 기뻐하면서 얘기를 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어떤 원로 목사님이 임직식 끝나고 그러세요. 보통 교회들이 건축을 앞두고 자기 교회 챙기기 바쁜데, 여러분 그 가운데도 그런 생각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방 땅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그걸 마중물로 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이라면 하나님이 이 교회를 얼마나 크게 축복할 것인가. 건축 문제 하나님은 이미 준비하셨다. 우리가 먼저 건축을 심었잖아요. 하나님은 우리 교회 건축을 반드시 일하게 하실 것이다. 그런 격려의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건 예수님이 하신 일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자기 육신의 안위를 따라 살지 않고 자기 온 생명을 하나님의 나라와 죽어가는 영혼을 자기를 드리셨잖아요. 그게 마중물의 원조거든요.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그 예수님 한 분 때문에 온 인류가 구원받는 바로 그 예수님이 마중물 원조가 되신 거예요. 저는 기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어떻게 일하실지, 앞으로 건축은 어떻게 진행될지, 아마 곧 하나님이 개봉박도 하실 거예요. 옆에 분 축복합시다. 개봉박도 기대하십시오. 할렐루야. 마중물을 드렸으니 반드시 하늘문을 열어서 영혼들이 돌아오게 하고 예배당 건축도 순적하도록 하나님은 때마다 홍수 심판 때도 노아의 방주를 예비하고 광야에서도 엄마의 밥상처럼 매일같이 만나를 준비하시고 엘리야가 지쳤을 때는 까마귀를 보내서 고기와 떡을 준비해서 먹이시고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이, 그리고 종국에 가서는 하늘나라를 우리에게 준비하신 하나님, 여러분 기도의 마중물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가서는 사랑의 마중물이 되시길 바랍니다. 각기 맡은 직분과 사명을 따라 마중물이 되면 하나님은 반드시 하늘문을 여시고 준비한 것을 넉넉하게 공급하실 줄 믿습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믿습니다.